안녕하세요. 오늘은 재밌는 채널 하나 소개하려고 영상 찍고 있습니다. Anim Challenge라는 곳인데 애니메이션 competition 하는 곳입니다. 11 Second Club이랑 비슷한 곳이에요. 저는 항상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이번에 11 Second Club 이제 좀 시간이 좀 생겨서 해보려고 했는데 사운드 클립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평소 해볼까 해볼까 눈여겨보던 이제 Anim challenge 한번 참여해볼 생각이고요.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한 8초 정도 되는 대사가 없는 애니메이션을 주제로 매달 나와서 서로 이제 경쟁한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하는 곳이에요. 한번 볼까요? 제일 최근 거 한번 보면서 대사는 없고 이렇게 이제 지금 이게 뭐냐면은 이번 달 challenge가 July theme announcement. 이번 달 주제는 포켓몬스터야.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포켓몬스터 영상을 올리는 것 같아요. 포켓몬스터고 1등 하는 사람들은 일단 rig을 16개 이런 식으로 매달 그 주제에 맞는 rig을 같이 제공해줘요. 포켓몬스터고 1등 하는 사람들은 일단 rig을 16개 이런 식으로 매달 그 주제에 맞는 rig을 같이 제공해줘요. 이렇게 주제를 뭐 근데 이거 외에 본인이 원하는 rig 따로 있으면 그거 써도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rig도 제공해주고 자유롭게 우리가 원하는 rig도 사용해서 참여할 수 있고, 우리 드림웍스 출신의 유명한 서웨이드가 리뷰도 해주고 우승자는 그 다음에 3명한테는 책 준대요. 뭐 책은 그장 필요 없는데 이 티셔츠가 좀 탐나게 <laughs> 포켓볼 그려져 있어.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래서 3명의 우승자에게는 티셔츠 줄 거다. 이 정도 해야 참여하고 싶죠. 그리고 우리 유명한 진데네스라고 그러나? 진데네스 이분 또 몇 개의 샷에 대해서 리뷰해 줄 거다. 뭐 이렇게 하네요. 참여 조건은 8초 제한이고 어떤 rig이든 상관없다. 그리고 당신은 7월 31일까지 제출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재밌죠? 그래서 뭐 11 second dialogue가 좋을 땐 여기에 한번 참여해보고, 또 주제가 여기 이쪽이 더 재밌으면 여기도 참여하고, 시간 있으면 둘 다 하면 더 좋겠죠. 전 최근 몇 개월 동안 좀 바쁜 일이 있어서 유튜브 업로드도 못하고 뭐 참여도 못했는데 이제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서 제 스스로를 채찍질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도 해드릴 겸 해서 영상 찍고 있고요. 뭐 몇 개 더 보고 마무리 해볼까요? 지난주에는 어떤 challenge였냐면 제 기억으로는 그 게임 캐릭터 등장씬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리그 오브 레전드 여기 지난달에는 라이엇에 있는 애니메이터들이 피드백 줬었네요. 근데 클립만 보고 싶은데 클립 뭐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약간 라이엇 느낌 나게 탁.
따단 하면서 캐릭터 그거 있잖아. 승리 포즈 같은 거. 요게 주제였거든요. 탁. 따단 하면서 캐릭터 그거 있잖아. 승리 포즈 같은 거. 요게 주제였거든요. 이게 라이어 캐릭터로 작업한 건데, 어우, 캐릭터, 와, 이거 약간 quality 좀 떨어져 보이네. 어우, 캐릭터, 와, 이거 약간 quality 좀 떨어져 보이네. 아니, rig quality가 좀 떨어져 보이네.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어쩌거나 게임 애니메이션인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여기 Anim challenge는 약간 게임 애니메이션이다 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게임 cinematic이나 게임 인트로 뭐 이런 느낌. 나루토도 있었죠. 이거 4월달 challenge는 나루토였나봐.
Take this!
애니메이션 quality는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연출이 재밌네요. 이게 미국식 개그. 나루토도 있었죠. 이거 4월달 challenge는 나루토였나봐.
Take this!
애니메이션 quality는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연출이 재밌네요. 이게 미국식 개그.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뭐 요런 곳이에요. 여러분들도 여기 구글에, 아니 유튜브에 Anim challenge 검색해 보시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흥미 있으면 한번 참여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rigging을 어떻게 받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Rigging, submit your file. 자, 여기 보면 아고라 보시면 이제 블렌더용 캐릭터도 있고, 여기 M 이렇게 돼 있는 게 이제 마야 아이콘이죠. 캐릭터 굉장히 많은데요. 캐릭터 굉장히 많네요. 여기 아고라 커뮤니티 asset에. 오, 여기도 추천. 오, 이건 뭐야? 오, 이런 캐릭터도 있다고? 이거 다 공짜인가? 오, 다 not allowed. 아, 좋네요. 아, 여기를 왜 여태까지 몰랐지? 아고라는 예전에 들어봤는데 특별히 흥미를 못 느껴서 안 갔었거든요. 근데 아고라에서 하는구나. 그러니까 아고라에서 이제 Anim challenge를 운영하네요. 여기에서 이제 뭐 피드백도 주고받고 뭐 하는 걸로 알고 있긴 하거든요. 이 부분은 나중에 또 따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무쪼록 여기 아고라 커뮤니티의 asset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필요한 asset들이 있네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포키도 있네. 일단 다음 영상은 아무래도 제가 씬 구성하는 거부터 해서 스토리 짜서 씬 구성하는 거부터 해서 또 한번 촬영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